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늦었네요. 훨씬 더 일찍 하려고 그랬는데 암튼간에 오늘 드디어 섬을 갑니다. 섬을 오늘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시간까지 피로도를 일도 안 썼어요. <clears throat> 이런 날 처음이에요, 솔직히. 그리고 듣기로는 섬에 갈 때 뭐라더라? 피로도를, 아, 피로도래. 가방도 많이 비우고 가는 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일단 가방부터 좀 비우고, 가방을 엄청 많이 비우래 사람들이. 근데 제가 창고에 쓸데없는 아이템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웬만하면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저 안 겹치지, 맞다. 이걸 어떻게 비우지? 요런 거 좀 들고 갈까? 나무도 지금 못 넣을 거야 아마. <clears throat> 자리가 없어서. 어? 철가루 넣을 수 있겠다. 주석가루도 넣고. 리튬가루 되나요? 아, 안 돼요. 마그네슘 가루? 어, 된다. 좋아. 아주 좋아. 어... 새우칩 안 되지. 안 돼. <clears throat> 어? 요거 빼자. 잠시만요. 이게, 아, 바로 완료가 안 되죠 어차피. 기다려봐. 감자 세 개씩 들어가지. 서른두 개면 열여섯 번이 되고, 열여섯 번이면은 사십팔 개 맞나? 클릭을 좀만 합시다.
원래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저거 스칼렛, 어, 그거 아니야? 스칼렛 스트링스 이제 엔딩까지 달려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지금 오늘은 꼭 섬을 가려고 했었어가지고 그걸 먼저 안 하면 오늘 아예 시간이 없을 것 같았어요. 어쨌든 열두 시에 피로도 초기화는 내가 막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좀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섬은 가보려고. 아, 귀찮은데 좀? 그래도 수동 들어가서 저거 뭐지? 취소 버튼 눌러서 빠지는 것보단 이게 좀 더 빠를 거야. 아, 내가 슈퍼 감자가 조금 쌓였을 텐데. 그거 아니야. 아무튼 오늘은 섬을 갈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좀 골 때렸던 게, 어제 이제 스칼렛 스트링스를 새벽 한 세 시 반인가 끝내고 인터넷 좀 보다가 한 네 시쯤 누웠어요. 네 시 반인가? 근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야. 너무너무 안 오더라고요. 좀 한 시간 정도 저거를 했어. 뒹굴거렸어. 그러니까 누워서 눈 감고 뒹굴거렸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그럴 때 아무 생각을 안 해야 잠이 오는데 생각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 이상하게. <laughs> 그래가지고 어우 씨, 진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뒹굴거리다가 결국 어 이거 아직 팔면 안 되겠다. 한 시간 정도 뒹굴거리다가 자지 말자 하고 그냥 일어났거든요. 왜냐면 내가 어제 잠을 금요일에서 토요일날 넘어가는 그 시간대에 잠을 참 이상하게 잤단 말이에요. 토요일 오전 다섯 시에 잤다가 일하는 날처럼 오전 아홉 시에 일어난 거야. 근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어. 어떤 방송을 보다가. 그래서 일단 일어나긴 했는데 어 지금부터 일어나 있으면 오늘 하루 되게 개꿀이네? 라는 생각에 토요일날 일어날라 그랬는데 눈이 안 떠져. 그래서 아, 이거는 일어나봤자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다 라고 판단을 해서 그대로 다시 잤어요. 근데 눈을 떴는데 또 열 시야. 미치겠는 거야. <laughs> 근데 이번에는 눈이 안 떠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몸이 쑤셔. 소파에서 자서. 그래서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침대로 갔어요. 침대에서 자고 일어나니까 열두 시야. 어? 근데 그때는 뭐 이렇게 좀 개운했어. 역시 침대 효과가 있나봐요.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열두, 어제 토요일날 일어나서 이제 좀 뭐 썸네일 작업 같은 것 좀 하고, 그 제가 즐겨보는 스트리머분 방송 보고 막, 아, 그 다시 보기 하다가 한 세 시 반인가? 그때쯤에 갑자기 어? 뭔가 좀 피곤한데? 싶어서 그냥 침대에 살짝만 누워있어야지 하고 누워있었거든요. 정신을 차리니까 여섯 시 반이었어요, 어제. 그래서 그때 대충 끼니를 때우고, 아니다, 끼니 안 때웠다. 그때 점심에 밥을 먹었었기 때문에 열두 시에 일어났을 때 밥을 먹었었기 때문에 배가 안 고팠어. 그래서 일단 방송을 켜고 이 마리포를 좀 하다가 라면을 끓여 먹고 스칼렛 스트링스를 하러 간 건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제 내가 잠을 많이 잤으니까 오늘 그냥 밤을 새고 오늘 밤에 자면 딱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laughs> 일부러 잠도 좀 더 깨려고 자전거 타고 좀 나갔다 오고 별짓을 다 했는데 정신을 차리니까 여섯 시였어. 내가 열두 시 반쯤인가 돌아왔거든요, 집에. 아홉 시쯤, 아, 여덟 시쯤 나갔다가. 그럴 거면 왜 나갔었을까요, 저는? <laughs> 뭐 그렇게 된 거죠, 대충. 아. <clears throat> 암튼 일요일 하루를 조졌다. 그게 중요한 거지. 물량털실 일단 버릴까? 아, 이거 어차피 있어야 되지 않나? 배표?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인벤을 비워서 하나라도 더 넣으면 내가 가서 조금이라도 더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비우고 싶은 건데 답이 없네, 딱히. 일단은 가봅시다, 한번. 우리 애기들 밥 좀 챙겨주고. 아무튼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이에요. 어? 쿠키앤크림은 배고프다고 안 하네? 네가 배고프다고 안 한 거야. 나중에 내 탓하지 마. 아, 어차피 나 지금 섬에 가서 되게 오래 있다 올 건데 적어도 한두 시간은 있겠지, 거기서? 일단은 잠깐만요. 그 우유 어디 갔어? 일단 이백 개 꺼내고 이백 개 더 꺼내고 그 다음에 사탕수수 개수 기억 안 나니까 일단 다 꺼내. 그리고 딸기도 일단 다 꺼내. 그리고 하나가 뭐였지? 사탕수수로 설탕 만들어야 되고 우유로 생크림인가 버터 만들어야 되고 생크림이다. 어... 눌러보면 제작 방법 나오나? 혹시?
안 나오네. 딸기 모찌, 모찌, 찹쌀, 찹쌀. 찹쌀로 찹쌀 가루 만들어야 된다. 자자자, 봐봐. 여기서. 그러니까 좀 알려주면 참 좋을 텐데. 딸기 모찌, 딸기 모찌. 이건 팬케이크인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잖아. 내가 우유를 몇 개 꺼냈지? 사백 개 꺼냈지. 사백 개 꺼냈으면은 이백 개 만들 수 있겠네? 일단 우유부터 만들어보자. 이게 부속 재료는 그래도 시간 없이 그냥 바로 만들어져서 그게 너무 좋아. 그럼 이것도 이백 개. 맞나? 야, 지금 우유 몇 개 돼 있냐? 아, 계산이 안 서냐? 이백 개 맞지? 그러면 이거 사백 개 넣어야 되겠지? 아닌가? 이백인가? 아, 어차피 한 번에 백 개 단위가 안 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하고 두 개. 오케이. 그 다음에 찹쌀가루 이백 개. 그 다음에 다 됐니? 오케이. 아, 한 번에 이-, 아, 잠깐만! 아씨, 조졌다. 그렇다고 이걸 뚫을 순 없어. 어어? 잠깐만. 아니, 인벤 지금 줄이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었는데, 아이씨. 아, 나는 정령 바본가? 아, 어쩔 수 없지. 주인장! 목공대 주인장 어딨어? 튀어나와. 아, 이게 사 레벨 만들고 싶었는데, 씨. 자, 마그네슘 세 개, 정목, 온목 열 개씩. 게루, 게루, 게루. 세 개. 그래요. 이러면 인벤 어떻게 더 비우지? 라는 생각 할 필요 없어져요. 삼십 칸 늘려서 다 때려박고 가면 되니까. 하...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창고는 커야 돼.
하, 슬프구만. 잠깐만요. 제가 가서 쓸 수 있는 것들이, 여긴 어차피 고급 없지. 내가 일부러 안 받아놓은 게 몇 개 있는데. 백십오, 육십, 구십? 약한데? 수학의 계절에 있나? 어. 곡괭이, 낚싯대. 곡괭이, 낚싯대는 고급을 쓸 수 있어. 그리고 지금 내가 아마 인벤에 도끼가 있을 거야. 아, 어떻게 하지? 다른 것도 좀 챙겨갈까? 거기에 얼마나 재료가 많은지 저는 몰라요. 그 섬에. 그래가지고 솔직히 판단이 잘 안 서는데, 꺼내기. 그냥 사람들이 계속 인벤토리 꼭 많이 비우고 가세요 라는 글만 봐서 일단 가봐야 알 것 같긴 해, 나도. 일단 죄다 때려박아. 과일빙수도 그냥 가서 체력 회복용으로 쓸게요. 왜 이래? 왜 오늘 섬 가야 돼요? 금강 거기 나오나? 아씨, 안 가봐서 모르는데. 때려박아, 때려박아, 때려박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보자. 진짜 필요할지도 모르잖아. 막상 갔는데 저런 게 엄청 필요할지도 몰라. 낚싯대 하나 있고, 곡괭이 있고, 도끼 있고. 그럼 그 정도면 되겠지? 지금 육십이 칸 비운 거거든요, 이게. 충분하지 않을까, 이 정도면? 가봅시다, 한번. 이제 준비 완. 완. 자, 바다섬 고.
나 바다섬 진짜 가보고 싶었어. 계속 미뤄서 그렇지. 오늘까지 미루면 답이 없어요. 삽을 왜 줘? 에? 아, 지금 나랑 장난쳐? 아니. 아, 씨. 섬에 가는데 케이크를 왜 줘야 되는데? 케이크 달란 얘기도 안 했는데 처음에. 형 삽을 상으로 준다며. 하... 나 저거 취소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케이크 남겨놓은 거 없지? 내 요리를 남겨놨을 리가 없지. 요리 위쪽에 있잖아. 으... 아, 재료 돌아오네? 오케이, 개꿀. 됐어, 그럼. 짜증 안 나도 돼. 아, 진짜 너무하잖아, 저건 좀. 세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일단 딸기 세 개 꺼내고. 어디 갔어, 딸기? 딸기 세 개, 밀가루 하나, 생크림 두 개, 아, 생크림 하나 필요하고. 한 개 뭐였지? 아, 까먹었네. 계란 하나구나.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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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계란 어딨지? 있다. 이거 디저트라서 완료 안 될 텐데.
이게 수동 취소컨이 안 먹히는 요리들이 있어요. 안 될 확률이 높은데 이거 나 지난번에 해본 거 같거든? 응, 안 돼 이거. 기다려야 돼 일 분. 아, 근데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다. 미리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어? 도끼 또 있네? 개꿀. 잠깐만. 어떻게든 되겠지. 아, 섬 가는데 준비를 이렇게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십오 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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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삽 자동으로 생겨버렸네? 아! 나 중요한 거 안 챙겼다. 되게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걸 안 챙겼다. 아씨, 이거 왜 이러니? 나는 잠이 덜 깼나? 아닌데 일어난 지 한 시간 됐는데 지금. 대사가 안 맞는 것 같은데. 바다섬 던전. 해변 선착장의 요트에서 섬으로 갈 수 있어요. 개인 항해를 선택해 섬 여행을 떠나세요. 고급 항해 시 더 높은 확률로 무지개 섬에 도착해요. 음, 근데 얼마 안 하는데 개인 항해? 아닌가? 이십오 다이아면 너무 싼 거 아니야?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 자, 그럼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디서든 갈 수 있는 거면 나야 좋지. 뭘 안 챙겼냐면 브로콜리를 안 챙겼어요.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안 챙겼어. 가서 기어다닐 거 아니면 제일 필요하단 말이지. 코펠 내가 몇 개 만들었니? 다섯 개? 그럼 열다섯 개. 여기 어디 뒀을 텐데? 브로콜리 열다섯 개. 됐어. 이거 파티 해제해야 된대. 그리고 섬 갈 때. 오, 이런 게 있구나. 섬 이벤트 말고 섬을 가고 싶다니까? 이동 누르면 되는 건가? 가방을 이렇게까지 뚫으시는 분들도 계시구나. 응? 아, 해변이란 곳이 있었어요? 아, 해변이란 데가 있구나. 오, 처음 봐. 여기 뭐야? 바다의 집? 어, 뭐야 이건? 왜 다 다이아야? <laughs> 왜 다 다이아냐고. 어? 아, 진주가 여기 들어가는구나. 이거 지난번에 그 이벤트인가, 아, 그 뽑기에서 하나 나왔었는데 어디다 쓰나 했더니 여기다 들어가는구나. 오, 갖고 싶다. 일단 섬으로 가봅시다. 드디어 저도 섬으로 갑니다. 여기겠지?